조명이 좋네.
그러니까
여기 사길 잘했네.
여기서 셀카 좀 찍을 걸 그랬다.
아, 여기서
지금
<laughs>
찍자니까.
찍자.
기다려봐.
지금 들어오기 전에.
아, 이거 언니 거야?
아니 매니저님 거.
그러니까 미리 언니 거.
아. <laughs>
언니 폰 바꿔서 좋은 것 같아.
근데 화질이 진짜 좋다. 캡처 타임.
여러분, 제가 앞머리 없앤다 그랬는데요.
아니야, 캡처 타임 갖게. 아니야.
아, 그래, 그거 캡처 타임은 이따가.
아직 많이 안 들어왔지 않나? 그치 않아?
자, 저희 각자 셀카 타임.
아, 각셀 타임이에요?
<laughs>
여러분, 잠시 저희 셀카 좀 찍을게요.
근데 저 화면에서 보는 게 더 괜찮은데?
아니야, 언니 좀 멀리서 찍는 게 예뻐.
그래?
그래?
응. 봐봐.
그런가?
끝이 않아?
그거 근데 똑같은 핸드폰이라도 조금
아, 여러분 죄송해요. <laughs>
<laughs> 진짜 철저하게.
<laughs> 세워놓고. 근데 어디가 지금 V앱 하고 있는 화면인지 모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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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언니 정말 철저하게 언니만 찍네.
뭐야?
중이구나.
<laughs> 아니, 그쪽 찍는 것
야, 야, 너도 절로 가봐.
알았어 알았어.
같아서.
아, 물병 나와.
뭐야, 각자 찍는 거지?
아, 물병이 왜 자꾸 걸려?
<laughs> 근데 나 왜 이거 한 번에 그 다다다다다 찍히지?
언니 타이머 걸어서?
응. <laughs> 너무 부끄러운데?
언니 지금 내가 제일 수치풀이었어. 나 여기서 계속.
아니 요즘에 이게 광각이 자동으로 된 게 좀 약간 불편하다.
아니, 기본 카메라가 좋다니까. 여러분 안녕하세요.
나도 기본 카메라가 좋다고 생각해.
아, 여러분 이제 셀카 그만 찍으세요. 이따 끝나고 찍으라고.
<laughs>
<laughs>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머리 잘랐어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염색했어요.
이만큼이나 잘랐는데 티 안 나죠?
저도 오늘 상한머리 조금 잘랐어요.
너무 덥다.
진짜 덥다.